나란히 나란히 헤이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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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차렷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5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를 기울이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이라. 이것은 네가 분별을 중시하고 네 입술이 지식을 간직하게 하려 함이니라. 낯선 여자의 입술은 벌집같이 꿀을 떨어뜨리며 그녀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니라. 그러나 그녀의 마지막은 쑥같이 쓰고 양날 달린 검같이 날카로우며 그녀의 발은 사망으로 내려가고 그녀의 걸음은 지옥을 굳게 붙드느니라. 네, 잠언 5장 말씀은 솔로몬 왕이 자신의 아들에게 낯선 여자를 조심해야 한다라고 경고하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바로 이 말씀을 기록한 솔로몬 자신이 정작 많은 여자들로 인하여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고 주님을 떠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수백 번 읽고 듣는다 할지라도 또 심지어 우리가 직접 기록하고 가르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먼저 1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에 주의를 기울이며 주님의 명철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기울이기 원합니다. 2절에서 우리는 분별을 중시하고 입술에 지식을 간직해야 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이유 중 하나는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의 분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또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입술에 간직해야 합니다. 입술이 지식을 간직한다는 것은 계속해서 그것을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계속해서 그것을 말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들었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12장 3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오 독사들의 세대야, 너희가 악하니 어찌 선한 것들을 말할 수 있겠느냐? 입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하느니라.
네, 예수님께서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이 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루 중 입을 열어서 가장 많이 말하는 주제가 바로 우리의 마음에 가득한 것입니다. 그것이 축구 이야기이든 게임 이야기이든 세상의 유행에 대한 이야기이든 또는 진로에 대한 이야기이든 우리가 끊임없이 그것에 대하여 말하게 된다면 바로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그리고 우리의 입에 오직 주님의 진리의 말씀이 가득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잠언 5장 2절 말씀과 같이 지식을 간직하는 입술 또 마음을 가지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 다시 잠언 5장 말씀으로 돌아와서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낯선 여자의 입술은 벌집같이 꿀을 떨어뜨리며 그녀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니라. 그러나 그녀의 마지막은 쑥같이 쓰고 양날 달린 검같이 날카로우며 그녀의 발은 사망으로 내려가고 그녀의 걸음은 지옥을 굳게 붙드느니라. 네, 솔로몬은 자신의 아들에게 낯선 여자에 대하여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선생님도 우리 남학생들에게 낯선 여자에 대하여 경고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여학생들에게 낯선 남자에 대하여 경고하기를 원합니다. 3절에 보니까 낯선 여자의 입술이 벌집같이 꿀을 떨어뜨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럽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외적인 모습에 대해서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바로 입술에서 나오는, 입에서 나오는 말이 어떠한가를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낯선 자의 입에서 벌집같이 꿀을 떨어뜨리는 것 같은 달콤한 말이 나오고 기름보다 미끄럽게 나를 홀리는 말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자라나게 되면서 이성을 만나게 될 때, 특별히 낯선 사람을 만나게 될 때 반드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 앞에서 하는 말이 전부가 아니고 나에게 보여주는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긴 시간 동안 여러 사람들과 함께 그 사람이 정말 나의 미래의 동반자가 될 수 있을까를 검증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신 상대라면 내가 조급하지 않아도 반드시 짝을 맺어주실 것입니다. 4절과 5절은 낯선 여자의 정체와 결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끝은 달콤한 것이 아니라 쑥같이 쓰고 양날 달린 칼같이 날카로우며 사망과 지옥으로 결론 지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오늘 우리의 귀와 마음과 입술을 지키며 주님만 따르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잠언 묵상 말씀은 2011년부터 갈보리 크리스천 아카데미 우리 제자들과 함께 매일 아침 묵상했던 말씀을 영상으로 새롭게 구성해 본 것입니다. 개인적인 말씀 묵상, 소그룹 모임, 가정예배, 또 홈스쿨 교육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든지 조금이나마 유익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묵상 원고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온 땅에서 믿음의 다음 세대가 강력하고 든든하게 자라나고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